저희가 일 년 전만 해도 일반적인 뭐 구형 k7 진짜 오백만 원대에도 팔렸었거든요. 그 다음에 뭐 더 프레스티지 k7 뭐 페이스리프트 됐다 그래갖고 그것도 한 육백만 원대? 그 다음에 더뉴 케이 세븐은 한 칠팔백만 원대, 못해도 팔백만 원대였어요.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k7 육백만 원대에 나갑니다. 야, 박 팀장도 육백만 원대라고 해놓고 또 육백구십구만 원이기만 해봐. 육백십만 원이에요. 육백십만 원 여러분. 근데 쓸데없이 이 점 사 엔진 뭐 사 기통 가지고 나오고 떵떵거리지 않겠습니다. 육백십만 원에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어요. 지금 삼 점 영 전국 최저가로 했을 때 이 녀석 빼고 그 다음 녀석이 칠백오십이에요. 한 백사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십만 킬로도 넘었냐? 그거 아니에요. 이 차량 여-, 지금 키로수가 십육만 킬로 정도 달린 녀석입니다. 검정색에 삼 점 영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녀석이어갖고 안쪽에 통풍 시트까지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빨리 싼 건지 말해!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게요. 외판 교환 몇 군데가 있고요. 이 차량 인사이드 패널에 미세 판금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가격 꽉 잡고 나왔습니다. 근데 프론트 패널, 인사이드 패널, 리어 패널 저희가 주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육백십만 원에 이 삼 점 영 육 기통 프레스티지 등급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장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세부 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삼 년 구월 등록한 더뉴 k7 차량입니다. 말씀드렸던 육 기통 삼 점 영 엔진을 갖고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도 좋은 녀석이죠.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 점 사 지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트 할로겐 들어가는 거 수두룩 빽빽합니다. 삼 점 영부터는 기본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출발이에요. 이 녀석도 당연히 면발광 들어와 있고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당연히 들어갑니다. 앞쪽에 라인 보시면은 전방 감지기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은 타이어 tread, tread도 좋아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리피트 달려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할게요.
자, 외판 역시도 광이 잘 나와 있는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반적인 컨디션은 좋네요. 외판은 크게 나무랄 것 없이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휠 컨디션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존재합니다. 뒤쪽으로 오셔서 k7 뒷대로등 당연히 엘이디예요. 뒤에 보시면은 삼 점 영. 근데 이거 이 점 사인데 삼 점 영으로 바꾸는 사람 있어요. 분명히 감성마력이라고. 그치만 얘는 찐이에요. 찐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은 공간은 요 정도. 골프백 한 두 개, 세 개까지는 무리 없이 들어가겠죠. 아래쪽에 보여드리면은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운전자 쪽 측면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히 보는 이유가 실제로 탁송 받으셔도 되는 차인지 안, 아닌지 직접 보는 거예요. 받으셔도 이런 문콕 때문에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중고차니까 어느 정도 생활감은 양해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더 꼼꼼히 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외판 보시면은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썬팅 보세요. 반반사 썬팅이 또 들어가 있잖아요. 이 반반사 썬팅지도 되게 비쌉니다. 반사 썬팅만큼 굉장히 비싼 썬팅지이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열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 가죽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발길질의 흔적도 찾아보기가 힘들죠. 블랙 하이 글로시 같이 들어가 있고요. 야, 박 팀장, 너 대형 차량, 준대형 차량 살 거면 이 열에 열선 시트 기본으로 있어야 된다며. 근데 왜 도어 트림이 없어? 하실 분들 있어요. 안 빠졌습니다, 여러분. 안 빠졌어요. 이 열 열선 시트 여기에 있고요. 저는 대형 차량 타면서 이 열 열선 시트 당연히 가져가야겠지만 이 이 열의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있는 녀석을 강력 추천드려요. 예, 말씀드렸어요. 삼 점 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옵션이 좋습니다. 이 열 열선 시트, 오디오 컨트롤러, 이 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 십이 볼트 시거잭, 여기 스키 수루까지. 그럼 이 열에서 있을 건 다 있죠. 열선 시트랑 오디오 컨트롤러 있으니까 말 다 한 것 같고요. 일 열로 가서 나머지 옵션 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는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 이제 연식이 좀 됐으니까 스마트키 하나만 있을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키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녀석이네요. 자, 버튼 시동 한번 누르면은 시동 일발로 걸리고요. 시트 움직이고 전동 시트도 작동하고. 그쪽 혹시 전동 시트인가요?
네.
삼 점 영이기 때문에 일 열 전동 시트는 기본이에요. 네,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메모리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 정상 작동하죠. 대시보드 컨디션 이쪽에 보시면 부착물의 흔적은 보여지고 있네요. 자, 가운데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가운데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오토 공조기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내비게이션의 동기화도 잘 되고 있죠. 제가 이 순정 내비게이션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오토 공조기와 오디오 컨트롤러가 연동이 잘 돼야 돼요. 근데 싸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연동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품이니까 연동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런 볼륨 연동까지도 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어 콘솔 쪽 보여주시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열어보시면은 수납 공간, 기어봉 옆으로는 이 구 컵홀더 공간, 기어봉 뒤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전후방 감지기, 핸들 열선, 일열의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근데 통풍 시트까지도 있는 녀석으로 준비했어요. 아쉬운 건 전자 파킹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저는 이 정도 급에 그래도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와 줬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 통풍 시트 들어가는 것도 더뉴 케이 세븐에서는 찾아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없으면 약간 이런 느낌. 이게 통풍 시트 빠진 기어 콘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지금 발견한 건데 조수석 쪽 시트 쪽 보여주시면은 약간의 오염 정도는 존재를 하고 있다. 근데 이 정도만 감안해 주셔도 찢어지거나 해진 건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랑 계기판에 전후방 감지기 나오고 있고요. 핸들 쪽 보여주시면 얘는 고질병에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더뉴 케이 세븐 팔 때마다 그래서 이 광이 조금씩 날아가 있어요. 그래서 위쪽이 우드 핸들이긴 한데 핸들 커버 하나 씌우셔서 다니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볼륨 컨트롤러, 핸즈프리 기능, 출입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음성 인식까지도 가능하고요. 오토 라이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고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도 구경해 보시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육백만 원대라고 했는데 육백구십구만 원이 아니에요. 육백십만 원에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 당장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아마 문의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진짜 길어봤자 세 시간 안에 판매될 겁니다. 제가 거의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